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YF쏘나타 차량을 가지고 이렇게 찾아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YF 쏘나타라고 하면 대한민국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일단 외관 디자인부터 그리고 색상까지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 디자인과 색상이 어울려서 조합이 잘 되는 차량이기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바로 이 차량을 자세히 확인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YF쏘나타 외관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뭐 본네트 상태부터 보면 돌튀김은 좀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표가 나진 않은데 일단 돌튀김이 좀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단 그릴 보시면 크롬의 가로 그릴, YF의 상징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바로 헤드라이트 보시면 일단 전구 자체는 할로겐이 들어가 있지만 제논 라이트로 이렇게 디자인을 살려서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미등 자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방향 지시등 같은 게 같이 켜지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단부에 있는 안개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휠하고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이상 정도 남아 있어서 굉장히 주행하는데 문제없이 가능한 차량이고, 이제 타이어 휠 같은 경우에는 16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휠이 지금 많이 큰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굴절하고 크랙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측면하고 이제 앞범퍼하고 앞문, 뒷문 이렇게 살펴보는데, 이제 휀다 쪽에는 살짝 이렇게 들어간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문 찍힘이나 아니면은 뭐 심한 스크래치 같은 거는 따로 없으니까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광택이 완료된 상태여서 생활 기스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이제 보는 눈이 즐거운 차량입니다. 그리고 쏘나타 이제 Y20 모델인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류등 자체는 이 당시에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대류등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전구만 들어간 대류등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후방 센서 달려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2000cc이기 때문에 머플러가 아래쪽에 하나 있는데 아래쪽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YF의 장점이라고 하면 LPG 차량은 이제 가스통이 자리를 많이 잡고 있기 때문에 넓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이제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대형차 못지않게 큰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넓이는 제 체구에 사람이 한 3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이인 적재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 뒤쪽 측면하고 이제 앞쪽 하고 보면은 이제 운전석에 비해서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 좀 문제라고 하면은 조수석 휀다 쪽에 좀 약간 새끼 손톱보다 좀 작은 실 벗겨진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YF쏘나타 외관 상태를 살펴보았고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YF쏘나타 엔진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엔진부터 보시면 DOHC 16V 2.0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파워오일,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부동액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부동액 같은 경우에는 적정량 들어가 있고 이제 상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태여서 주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워셔액 주입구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 바로 오른쪽에 이제 흡기와 그리고 80L 대형 덜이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퓨즈박스는 이쪽 운전석 쪽 휠하우스 바로 앞에 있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일단 이 차량의 사고는 이제 단순 무사고 차량이지만 사고도 아주 경미한 사고로 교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범퍼하고 조수석 쪽 휀다 교환되어 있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일단 차량의 엔진 오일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점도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 교환은 필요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 출고하실 때 교환을 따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꼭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야 되는 이유가 차량의 노킹 현상 그리고 누유 현상을 발생할 수 있는 원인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제 주행하실 때 꼭 귀찮더라도 오일은 주기적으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 해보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승차감과 옵션이 어떻게 들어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F쏘나타 실내로 들어와서 옵션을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옵션 확인해 보기 전에 먼저 승차감을 확인해 보면 일단 가죽 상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태이고 가죽 해짐이나 그런 부분은 없어서 굉장히 탑승했을 때 불편하거나 그런 점은 딱히 없고, 승차감도 이제 중형차다 보니까 굉장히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YF가 작지는 않은 편이다 보니까 이제 전방 시야나 그런 게 좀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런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먼저 왼쪽부터 옵션을 확인해 보자면 이 차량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만 메모리 시트가 따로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트 바로 하단부에 옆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과 도어 잠금 버튼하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조작 버튼과 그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 바로 왼쪽 핸들 왼쪽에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차량 미끄럼 방지하고 그 다음에 주유구 그리고 트렁크 버튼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세련되게 나왔어요. 그랜저뿐만 아니라 이제 그랜저 HG죠. 그랜저 HG하고 그 다음에 YF 쏘나타도 동일한 핸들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나와서 오디오 조작 버튼과 그리고 트립 조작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도 걸었는데 굉장히 지금 엔진 소음도 굉장히 안 들리고 조용한 편이어서 주행하는데 소음으로 문제를 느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는데 현대자동차만의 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스마트 버튼, 스타트 버튼하고 그다음 그 바로 옆쪽에 주행 깜빡이 버튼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비 같은 경우에는 싸제 내비로 들어가 있어서 이 싸제 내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오디오는 그 바로 밑에, 그래서 오디오 조작 버튼과 멀티미디어 버튼들은 이쪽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 바로 밑에 공조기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도 풀 오토 에어컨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온도만 조절을 해두면은 알아서 송풍량하고 그 송풍구 위치를 알아서 조정을 해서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이 차량의 열선 시트는 기어 노브 바로 밑에 이렇게 로우하고 하이 버튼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위쪽에 확인해 보면 블랙박스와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죠. 뻑뻑한 느낌 없이 부드럽게 열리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내 옵션하고 승차감 확인해 봤는데 굉장히 큰 문제 없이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 약 16만 6,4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어서 연식하고 키로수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세한 스펙은 제가 앞에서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YF쏘나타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 옵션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의 자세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YF쏘나타 등급은 프리미어 최고급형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연식은 2010년식 각자 모델이에요. 2009년도 11월 5일날 출고가 된 차량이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6만 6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다 보니까 크게 뭐 주행거리도 연식에 대비해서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사고 부분, 이제 앞범퍼하고 조수석 쪽 휀다 교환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에 뭐 다른 문제는 크게 없고 저렴한 가격대에 가성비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가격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가격은 아주 저렴한 가격대인 390만 원인 가격대니까 부담 없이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이 차량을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중고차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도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저희 쪽으로도 지금 연락이 굉장히, 저희가 영상 촬영한 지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중고차라고 하면은 이제 허위, 그리고 이게 광고, 미끼 매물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는 사기라고 하죠. 허위 매물을 보지 않고 실매물로만 보면서 자세한 정보들을 확인하고 기분 좋게 구매를 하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저희가 촬영하는 목적으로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제가 찾아뵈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